그늘 정온유. 그늘은 빛의 힘이다. 시들지 않는 위대함이다. 연초록 바람 서너 평, 텃밭 가득 미끄럼 타던 날, 아이들 어깨 위로 햇살이 튕겨지던 날, 빛은 내게 더 깊은 그늘을 만들었고 그늘은 오히려 내게 큰 위로가 되었다. 갈매기 등줄기 같은 먼 산 능선은 더 깊은 골짜기를 만들어 가장 짙은 그늘 속에서 만나 다시 다음 능선을 이어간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. 지금쯤 내 몸 어디에 세포 하나 튀고 있다.